대한민국이 새롭게 달라집니다. 지방이 청년을 끌어당기고 편중이 공정한 균형을 찾고 모든 국민이 행복한 지방시대가 열립니다.
아람 씨, 이곳이 부산의 또 다른 전시관이죠. 이공삼공 부산 세계박람회 특별 전시관이라고 합니다.
어, 네, 특별이라는 이름이 붙은 것답게 전시관이 정말 다른 전시관들보다 훨씬 반짝반짝 빛도 나고요. 뭔가 특별한 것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부산 세계박람회를 소개하기 위해서 대학생 서포터즈 분들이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요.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셔봐야죠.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어서 오세요.
네, 들어오세요.
반갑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와, 이렇게 젊은 분들이 오니까 세계박람회 부스가 더욱더 한층 밝아지는 것 같아요.
어, 네. 표정이 안 밝은데 좀 웃어주세요. 네. 어, 네. 그럼 한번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해양대학교에 재학 중인 스물두 살 강재윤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네, 옆에 서포터즈분은요?
안녕하세요. 저는 동아대학교에 재학 중인 스물두 살 박수연입니다.
어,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제가 서포터즈분들 소개하는 거 들어보니까 좀 긴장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긴장도 풀 겸 간단하게 N행시 한번 좀 부탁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어.
자, 어떻게 좀, 어, 아까 서포터즈 명의 이, 삼 부라고 드렸습니다.
아...
자, 그래서 자, 먼저 제가 운을 띄워드리도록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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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자, 갑니다. 이,
이렇게 <laughs>
이렇게 삼.
삼 초 만에 답하기엔 어렵지만 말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오, 자, 마지막이 기대가 되는데요. 마지막으로 부.
부산 이공삼공 화이팅!
야!
어, 화이팅 넘쳤어, 화이팅 넘쳤어. 좋아요, 좋아요. 자, 이제 옆에 친구 부담감이 있어요. <laughs> 자, 그럼 부담을 안고 한번 이, 삼 부 가보도록 할게요. 제가 운을 띄워드리겠습니다. 이,
어, 이공삼공
삼,
어, 삼십 년에 개최되는
구.
어, 부산 세계박람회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야!
어, 아니 역시 서포터즈 분들이라서 좀 뭔가 어, 센스 장면, 장난 아닌데.
센스가.
어, 네.
네. 자, 그러면 자세한 이야기는 안쪽에 들어가서 하시죠. 들어가자고요. Let's go!
어, go go go! 가봅시다, 가봅시다. 유후!
Go, go, go!
네, 이제 서포터즈 두 분께 한번 질문을 드려볼 텐데요. 부산 세계 박람회 유치를 위해서 서포터즈로 활동을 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이 서포터즈를 지원하게 된 계기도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어, 저는 일단은 그 관광학도로서 부산을 알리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컸고요. 이뿐만 아니라 그냥 공고문을 딱 봤을 때 이건 제가 해야 된다라는 마음이 먼저 들었기 때문에 지원했습니다.
아, 관광학부였기 때문에 아, 이건 내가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했고요. 어, 다음 서포터즈는요?
어, 저는 부산이 아닌 타지 사람으로서 어, 부산의 신비로움과 아름다움을 어, 저와 같은 다른 내국인들 포함하여 외국인들까지 알리는 데 도움을 주고 싶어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
와,
와, 아니 답변들이 왜 이렇게 어, 너무 어, 소름 돋고 진짜 어, 뿌듯하네요.
소름 돋았어요. 아니 근데 이렇게 네. 과제도 하랴, 학교 다니랴, 일도 하랴, 네. 괜찮으세요?
어, 좀 힘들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습니다. 네.
오, 그러면 이제 서포터즈 활동들이 조금 궁금하긴 한데요. 어떤 활동들 하는지 이번에는 네, 먼저 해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어, 다양한 유치를 위해서 행사와 홍보 활동을 진행하고 있는데 어, 실제로 올해 저희 학교 내에서 진행하는 홍보 행사로 어, 오프라인 오엑스 퀴즈 이벤트, 뭐 컵홀더 이벤트, 플로깅 이벤트 등 다양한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오, 교내에서도 이렇게 세계 유치, 세계 박람회를 유치하기 위해서 어, 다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는 거네요. 어, 그럼 친구는요?
자, 우리 시현 씨도 부탁드릴게요.
서포터즈 내에서 다양한 캠페인도 하고 있고 그것부터 시작해서 에스엔에스 활동까지 어, 다양한 범위에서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다양한 활동들 하고 계신데 역시 대학생분들이라서 체력이 아주 튼튼하신 것 같습니다. <laughs> 어, 그러면 저희가 서포터즈 분들이 어, 이공삼공 부산 세계박람회 얼마나 어디까지 다 잘 알고 있는지 저희가 한번 오엑스 퀴즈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한번 퀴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엑스 팻말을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있네요. 제가 한번, 어, 예. 들고 와주세요.
자, 오엑스 팻말.
야,
자, 여러분들에게 오엑스 팻말이 준비되어 있어요.
귀엽지 않나요? 예.
자, 오엑스예요, 오엑스. 자, 하나씩 드시고요.
문제는 제가 한번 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네. 준비됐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어, 네.
긴장하지 마시고요. 네. 자, 문제 들어갑니다. 이공삼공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는 부산 북항에서 한다. 오, 엑스 오 초 드리겠습니다. 네. 일, 이, 삼, 사, 오. 정답은 오. 오.
오, 확실해요?
정답인가요?
어,
아, 맞죠?
네, 네, 네.
확실해요?
확실합니다.
확실한가요?
확실하다 그러면 다들 헷갈려 하거든요.
네.
확, 확실해요?
헷갈려하는 것 같은데.
확실합니다.
확실합니다.
아, 정답은 O입니다.
아, 야.
맞습니다. 오, 네.
자, 보니까 홍보 팻말에 보니까 이번에 부산 북항 일대는 원도심에 인접해 있어서 접근성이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뿐만 아니라 북항은 항만 부지로서 환경 훼손 없는 개최가 가능하다고 해서 이곳에서 개최가 됐다고 합니다.
어, 네. 이렇게 개최할 만한 이유가 있는 곳이기도 하네요. 어, 지금 안 것 같은 표정인데 괜찮나요? 알고 있었죠?
괜찮으시겠어요?
아, 원래 알고
아, 예, 알고,
아, 원래 알고, 어, 갑자기 또
있습니다.
알고 있었다는 표정으로.
표정들이 밝아졌어, 갑자기. 자, 좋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문제 들어가 볼게요.
이공삼공 부산 세계박람회가 개최된다면 생산 유발이 이십조 원에 이른다. 오, X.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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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사, 삼, 이, 일. X. 오. 자, 그러면 일단 정답은 X 맞습니다. 자, 그러면 얼마나 들 것 같은가요? 생산 유발 지수. 어, 몇, 얼마나?
제가 들었을 때는 이십조 원보다 한 두 배가량은 넘었던 것 같아요.
응. 오, 두 배가량은 더 이제 컸던 것 같다.
네.
어, 네, 정답은요. 사십삼조 원이라고 합니다. 오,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 부산시 산업연구원 부산연구원이 경제적 이익을 예상을 해봤는데요. 생산 유발은 사십삼조 원에 이르고요. 부가가치는 십팔조 원, 또 관람객 유치는 사천오백만 명에 이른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천만 명까지 갈 수도 있고요. 어, 고용 창출도 오십만 명이나 된다고 하니까 어, 어마어마한 네, 수치입니다.
정말 상상도 못할 이익이네요. 와, 대단합니다.
그러면 이제는 다른 곳으로 또 이동을 해서 저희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가시죠. 고고고!
어, 네, 이렇게 이공삼공 부산 세계박람회 전시관에 다양하게 또 체험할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서포터즈분들 어떤 것들 좀 이 전시관에서 체험할 수 있을까요?
어, 저희 부스에서는 총 세 가지 프로그램을 할 수 있는데요. 어, 첫 번째는 오엑스 퀴즈, 그리고 또 사진 촬영도 있고, 마지막으로 저희 카드 만들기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어, 또한 돌림판을 돌려서 선물을 얻는 행사도 지금 진행 중입니다.
자, 이제 이것으로 마무리를 해볼까 하는데요. 오늘 재현님 그리고 수현님 너무 감사합니다. 이공삼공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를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